Auto Reviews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은 오늘 자동차 산업의 중심에 서 있으며 상상 이상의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혁신적인 기술력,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뛰어난 엔지니어링 능력은 이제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세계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성장 속도와 품질 향상은 미국, 독일, 일본 등 오랜 기간 자동차 시장을 지배해온 거대 브랜드들까지도 긴장하게 만들며 이제 우리도 변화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 있다는 위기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2026 KGM 무쏘는 이미 많은 글로벌 브랜드들 사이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마즈다 CX-30과 같은 인기 SUV까지도 경쟁에서 압도하며 한국 자동차의 저력을 전 세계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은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리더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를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2026 KGM 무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남다른 파워, 고급스러운 실내, 미래형 기술, 그리고 뛰어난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SUV로 2026년 시장에서 강력한 반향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단순한 패밀리카나 일상용 SUV를 넘어 도시 주행부터 험로까지 모든 상황을 커버하는 만능 프리미엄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 무쏘의 외관은 한층 더 세련되고 당당합니다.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는 대형 프론트 그릴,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근육질의 바디라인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강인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전보다 더 넓고 견고해진 차체는 안정감을 높이는 동시에 실내 공간까지 더욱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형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아우토, 프리미엄급 소재와 우수한 마감, 그리고 넉넉한 공간 설계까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완성도 높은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시트 설계는 패밀리 SUV로서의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2026 무쏘의 주행 성능은 이 차량의 진정한 강점입니다. 새롭게 개선된 터보 디젤 및 가솔린 엔진은 뛰어난 토크와 파워를 제공하며 고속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이전보다 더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개선되어 험한 도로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정숙성 또한 대폭 향상되어 마치 프리미엄 독일 SUV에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견인 능력, 연비 효율, 내구성, 최신 안전 기술, all perfect. 2026 KGM 무쏘는 일상생활, 장거리 여행, 가족 나들이, 업무용, 그리고 오프로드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SUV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이 차량은 2026년 가장 주목해야 할 SUV 중 하나임이 틀림없습니다. Auto Reviews, Garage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더 좋은 리뷰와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2026 KGM 무쏘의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다음 리뷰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